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단디해라 티비의 김재철입니다. 예, 저희 단디해라 티비가 서울 종로 인사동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. 이사를 왔습니다. 지금 보시는 요 인사동 마루 빌딩, 예, 인사동 딱 중심에 있는데 여기서 걸어서 한 이, 삼 분이면 이제 저희 건물이 있습니다. 얼마 전에 저희가 여기에서 어, 인사동 토크쇼 K 어, 제일 회로 정조대왕의 인사동 미행에 대해서 여러분들을 모시고 얘기를, 토크쇼를 나눴는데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. 인사동의 역사를 많이 알게 됐다고요. 그리고 미국이나 캐나다나 동경, 오사카, 또 베트남 이런 교포들이 또 댓글도 많이 주셨어요. 왜냐하면은 아, 오랜만에 그 인사동 토크쇼를 보니까 인사동에 가고 싶고 한국에 가고 싶고 모국에 오고 싶고, 그래서 다음에 가면은 인사동을 꼭 한번 들리고 싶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셨네요. 그래서 저희가 서울 인사동에서 요 마루 요 이 층에 요 지금 계단 보이지 않습니까? 여기 그 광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일대에서 야외 토크쇼를 오는 오월 팔일 오후 다섯 시에 갖기로 했습니다. 이번 토크쇼의 주제는 올해가 아시는 대로 삼일절 백 년입니다. 그래서 삼일절 백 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여러분 잘 아시는 저항시인이자 독립투사인 이육사 선생, 이육사 선생의 외동딸 이옥비 여사를 모시고 토크쇼를 진행합니다. 제목은 겨울은 강철로 된 무지개인가 보다, 이런 뜻입니다. 어, 이육사 시인의 시에서 옮겼는데요. 이때 물론 어, 강철, 겨울은 강철이라고 표현한 것은 일제, 일본을 의미하는 거죠. 그런 고통스러운 시대를 얘기하는 거죠. 그리고 또 한 분의 게스트를 모셨는데 인사동에 있는 풍속화가의 대가 연세희 화백을 모십니다. 돌아가신 고 배우 어, 우리 신성일 선생과 어, 같은 동료로서 배우 생활도 했던 분입니다. 이 풍속화가에 얽힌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회는 이번에도 백미경 씨와 같이 제가 진행을 합니다. 백미경 씨는 어, 아시겠지만은 지금 북에서 온 가수인데요. 왕성한 가수 활동을 하고 있는데 가족 열 명을 압록강을 거쳐서 중국을 거쳐서 한국으로 데려온 그 집안의 막내딸입니다. 예, 그래서 노래도 또 같이 들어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고정 출연하는 일 회 때 출연한 어, 이순신의 바다, 뮤지컬 이순신의 바다에 정도원 뮤지컬 배우가 또 출연해서 여러 곡을 들려드립니다. 오는 오월 팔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인사동 마루 이층 광장에서 열리는 서울 인사동 토크쇼 K 두 번째 행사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라겠습니다. 물론 참가비는 없습니다. 예, 유튜브 단디해라 티비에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이 많이 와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도 인사동에서 단디하겠습니다.